자, 오늘은 별다른 피지컬 없이 이 말뚝딜 베인으로 이 게임 캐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때요? 굉장하죠? 자, 롤토체스 꿀팁을 뇌리에 박아드리는 미갈의 TFT 공략 미갈입니다. 자, 이번엔 어떤 영상이냐? 지난번에 올린 삼성작 명사수덱 공략 그대로 플레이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이 10.25 패치 후에 이 명사수덱의 핵심은 선택받은 자에 따라서 다르게 운영한다는 겁니다. 지금 명사수 선받자 베인이 나왔죠? 이럴 경우 레벨업을 하지 말고 골드 모은 뒤에 48 reroll로 베인 삼성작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장 이성작도 아쉽고 3렙이니까 패배하죠. 이게 지든 이기든 이악 물고 그냥 골드 모으는 거예요. 자, 2-3 자연스럽게 4렙이 되었습니다. 일단 징크스 넣고 초반에 BF 연운 나왔으니까 징크스에 쇼진 넣고 사용합니다. 이 징크스의 마나량이 너프되면서 예전처럼 명사수는 무조건 징크스! 이렇게 가면 후반 value가 떨어져요. 그래서 연구된 것이 어떤 명사수가 선받자를 받았는가에 따른 삼성작 운영입니다. 이 베인 선받자면 48 reroll 베인 삼성작 운영, 티모 선받자면 7렙 reroll 티모 삼성작 운영, 징크스 선받자면 8렙 reroll 징크스 삼성작 운영. 이 진은 4코스트 선받자라 현실적으로 보기 힘들고 니달리는 상대적으로 캐리력이 떨어져서 그 둘의 경우 그냥 빠르게 9렙 가는 운영을 추천드립니다. 이 베인 삼성작 운영을 할 때는 루난, 구인수, 수은 이 세 가지 아이템 완성을 최우선으로 하위템 집어주세요. 지금은 조개 먹었죠? 이 조개를 바로 루난 만듭니다. 베인아 힘내! 아우 졌네. 자, 베인 자연스럽게 6개. 자, 쓰레쉬 넣고 이황혼 받습니다. 아, 너 이따 베인 삼성 찍고 보자. 어우, 갑자기 징크스 2성 좋아요. 자, 장갑, 조끼, 그리고 3골드네요. 자, 이제 대망의 48 reroll 시간입니다. 이 베인이 3개만 나오면 삼성이에요. 3개만. 이 3개 정도는 뭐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아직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예, 아직 15골 남았는걸? 에이, 에이, 나오겠지. 자, 베인 나오기 시작하죠? 자, 한 개만 더 나오면 돼요. 안 나오네? 아, 결국 베인 삼성 못했습니다. 가렌 넣고 이선봉대 받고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래도 쇼진이 들어간 이성 징크스가 있어서 당장의 파괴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 징크스의 최대 마나가 늘어나는 너프가 있었지만 스턴 범위와 스턴 시간은 버프가 되었거든요. 상대도 특별 삼성작 노리는 것 같은데 한 개 모자라네요.
자, 쓰레쉬 2성 음? 트페 3성? 나도 할 수 있어. 베인. 베인! 아, 자르반 2성이 되네. 아, 일단 자르반 2성의 힘으로 전투는 이겼습니다. 자, 초밥집이죠. 지금 장갑이 있으니까 조개를 먹고, 자, 수은을 만들, 오, 뭐야, 베인 3성이 자연스럽게 찍혀버렸잖아. 자, 니달리를 진으로 바꾸고, 자, 수은도 완성합니다. 자, 삼성 베인의 힘을 보시죠. 지금 사명사수니까 평타가 두 번 튕기고 눈안 투사체까지 해서 펑펑펑 그냥 다 녹아내리죠. 자, 이렇게 삼성작이 되면 이후 연승이 가능해서 소모한 골드를 연승으로 빠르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자, 4골드의 벨트, 연운, 그리고 쓸지네요. 자, 원래는 50골 모으고 렙업하는 게 맞는데 지금은 중간에 골드를 탕진하기도 했었고 연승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어서 렙업 후에 앨리스 넣고 2귀감 받았습니다. 상대는 7렙의 6대 장군이죠. 하지만 제 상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카타리나가 돌았는데 베인하게 스킬 닿지도 않네요. 이지하구만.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자르반에게 태불망 만들어줬습니다. 이 제일 좋은 건 방템을 리븐에게 넣어주는 건데 현 상황에서는 연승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태불망 이온, 이런 효율 좋은 방템의 경우 리븐이 없다면 자르반에게 넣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지금 케넨 나와서 앨리스 빼고 넣었죠. 아, 8연승 달달해요. 초밥집입니다. 이 베인한테 곡궁을 주면은 구인수까지 삼신기 완성되거든요. 자, 애쉬. 아, 제발, 제발! 먹었죠? 좋았어. 자, 구인수까지 풀템 완성입니다. 자, 아까와 같이 연승을 유지하고 싶어서 이자 좀 포기하고 8렙 찍었어요. 지금 칼리스타를 넣고 삼광신도 받았는데요. 한 3, 40골 이자 유지가 가능하면서 챔피언 1개 추가로 value가 확실히 오를 수 있으면 저는 50골 이자를 포기해도 렙업하는 걸 선호합니다. 어? 이거 뭐야? 삼성 티모네? 아, 왠지 티모가 안 나오더라. 일단 베인이 수은이 있어서 실명은 안 걸리고 있으니까 전투는 무난하게 이겼어요. 자, 아이템은 연운, 곡궁 골드, 뭐 골드. 자, 여러분들 징크스 블루를 만들어주고 곡궁은 진을 주면서 왔습니다. 아까 그 칼리스타를 지금 아트록스로 바꿔둔 상황이에요. 이런 식으로 아트록스가 스킬로 적 뒷라인을 당겨올 수 있어서 수은 없는 적 딜러진은 바로 끊어버릴 수 있죠. 이지하게. 자, 계속 연승 중이니까 50골 이자 포기하고 8렙 갔습니다. 케넨 넣고 3귀감 12연승을 이어갑니다.
자, 케넨 2성에 티모까지 갖고 왔네요. 그래서 케넨이랑 앨리스를 빼고 6명사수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이 원래는 6명사수 4기감 시너지를 9렙에 완성할 수 있어서 8렙대에 힘이 좀 빠지는 게 명사수 덱의 약점이었거든요. 근데 명사수 챔피언 삼성작을 하면서 가니까 이런 약점도 상쇄되는 느낌이더라고요. 8렙에도 충분히 강한 그런 느낌? 자, 초밥집에서는 징크스의 생존을 위해서 덧발톱 먹었습니다. 일단 덧발톱 주고요. 케넨이랑 앨리스를 다시 넣어서 귀감, 광신도 시너지 받았습니다. 티모, 어? 아니, 선받자도 없이 징크스가 삼성이 됐다고? 와, 실화냐 저거? 이거 어떻게 이기지? 뭐, 이겼네요. 어떻게 잘 모르겠는데 이겼어요. 예. 리븐 나왔습니다. 쓰레쉬를 빼고 4기감 받을 수 있죠. 자, 상대는 6대 장군인데, 아, 침장 안 맞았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자, 전령에서 솔라리 나왔습니다. 자, 그동안 모은 골드로 9렙 찍었죠. 30골드 정도면 아지르 한 개 정도는 나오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안 나오네. 절대란 건 없군요. 자, 아까 만났던 티모 징크스 삼성작 명사수인데, 와, 뭐야, 너무 센데? 그냥 저 터졌는데요? 내가 약한 건가? 상대는 트페 삼성작 요술사 덱인데요. 자, 약하지 않아요. 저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강합니다. 아까 그 징크스 삼성작이 이상한 거야. 자, 진 이성. 아, 배치 또 안 바꿨어요. 침장 맞았습니다. 그래도 명사수 딜러진들이 프리딜을 하고 있죠? 저렇게 신짜오 몰아준 덱이 티모 실명에 엄청 약합니다. 상성이죠. 자, 티모 징크스 딜 버티기 위해서 용발. 어우, 드디어 아지르가 나왔습니다. 바로 넣고 4기간 받았죠? 자, 지금 배치를 퍼뜨려 놓은 게 이 티모랑 징크스 스킬에 최대한 같이 안 맞으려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좀 이길 수 있나? 괜찮은 것 같은데요? 리븐이 한번 긁어주고, 아, 안 되네. 부족하네. 자, 그래서 이 징크스를 베인이랑 최대한 멀리 뺐어요. 아, 아무 의미 없더라고요. 자, 전령은 가엔. 자, 이번에는 베인 쪽에 아지르 병사를 배치해서 튕기는 티모의 실명이 병사들에게 들어가도록 해봤습니다. 자, 오, 요거 좀 되는 것 같죠? 자, 뒷라인 끊었어요. 자, 리븐 가엔으로 부활했습니다. 이거 잘만 때리면, 아, 리븐 스킬 쉴드, 리븐, 아, 요네 안 돼. 아, 안 돼. 아.
자, 그래서 이번에는 징크스와 진을 최대한 베인과 멀리 배치해서 스턴과 실명을 늦게 맞도록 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더라고요. 예, 상대 뒷라인을 훨씬 더 빠르게 녹였고 요네 혼자 남은 상황 마무리해줍니다. GG. 10.25 최신 메타에 맞는 삼성작 명사수덱 운영법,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